면이 생명인 파스타 전문점에서도 우리 밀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오직 우리 밀만을 사용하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이곳에선 매일 아침 생면을 직접 뽑아내는데요. 신선한 우리 밀을 쓰는 이유죠.
드시는 손님들 건강을 위해서 이왕이면 신선한 재료들을 건강을 위해서 매일매일 반죽을 하고 거기에 계속 우리 밀을 보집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밀로 만든 이탈리안 요리라 그래서 저 정말 기대하고 왔어요. 깻잎 하나 먹을까? 어머, 여기는 면 종류만 7가지가 있어요?
다 생면으로.
생면이네.
네.
보통은 이렇게 레스토랑에서 두세 가지 면은 많이 만들어 쓰는데 일곱 가지 면을 다 만들어서 쓰는 데 사실 드물거든요.
네.
요리사가 굉장히 귀찮은 일 같은데.
네, 솔직히.
정말 부지런을 해야지 가능한 일이잖아요.
<laughs> 그래. 맞아요.
네.
우와.
오.
진짜 예쁘다. 이거는 우리가 그냥 아는 스파게티.
예, 예. 계란으로만 반죽한 스파게티고요.
아, 그래요?
네.
예, 얘는 이제 오징어 먹물을 넣고 반죽한 스파게티고요.
아, 이게 시금치를 넣은 거죠?
예, 예.
진짜 촉촉해요, 아직.
딸리아텔레.
예, 예.
밀향이 나네.
정말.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정말 다 먹어보고 싶어요.
예, 뭐 먹고 싶은
또 매력.
셰프님, 그러면 저희요.
거 없지? 응.
저희가 3명이 왔으니까 3가지는 일단 맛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laughs>